네, 이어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 먼저 안종배 클린콘텐츠국민운동본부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.
예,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사회는 그 양극의 지금 갈림길이 있습니다. 그야말로 우리가 오늘 주제가 된 것처럼 정직한 사회로 갈 것이냐, 아니면은 그야말로 거짓이 넘치는 사회로 갈 것이냐, 또 한편에서는 화해의 길로 갈 것이냐, 오히려 갈등의 길로 갈 것이냐, 또 한편에서는 AI 인공지능이 더욱더 발전하면서 우리가 인공지능의 노예가 될 것이냐, 아니면은 그야말로 인공지능의 주인으로서 인공지능을 잘 우리가 선용해서 우리 인류에게 유익한 그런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길로 갈 것인가. 그야말로 이 양극의 어떤 우리가 출발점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직한 인성 그리고 AI 윤리 이런 주제, 또 한편에서는 그 희망찬 미래를 위한 도전, 이런 주제가 더욱더 중요해지고, 저희들이 지금 금년에 이제 공모전만 해도 16년 차인데 16년 전에 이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저희들이 시작했습니다. 근데 이 사회가 어떤 의미에서는 한편에서는 더 이런 가치들이 확산되면서 또 한편에서는 더욱더 이 가치가 중요해지는 그런 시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다 이렇게 응모해서 이런 주제에 대해서 생각하고, 또 워낙 그중에서 이렇게 수상하신 여러분들 노고 많으셨고 또 축하드립니다. 오늘은 또 우리가 아시다시피 하루 전에 우리가 급히 시상식 장소도 바꿨습니다. 근데 마침 여기 이 총장님이 또 이 클린콘텐츠 또 국제미래학회 활동을 또 같이 하고 계셨기 때문에 흔쾌히 다른 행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장소를 또 우리가 이렇게 멋진 시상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협력을 하면서 또 아름다운 미래 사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좋은 또 계기가 됐다 생각하고요. 다시 한번 오늘 수상한 모든 분들께 축하드리면서 인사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